어우, 좋은 아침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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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어? 자, 서포터즈 친구들, 마냥! 마냥! 자, 여기는 대학 서포터즈 친구들이 모여있는 곳인데요. 여러분들 잘 지냈나요? 네. 보고 싶었잖아. 편하게, 편하게. 아니, 뭐 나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고? 질문 누구부터 하지?
저부터 할게요.
어, 그래.
가장 잘하는 게 뭔지 궁금해요.
나?
네.
달리기지. 다음.
발대식 때 에피소드나 비하인드 스토리 있어?
아, 발대식 때 에피소드나 비하인드 스토리. 아, 이거 비밀인데 그거는 내가 자막에 남겨줄게. 다음.
혹시 빅토가 생각하는 빅토의 가장 큰 매력은 뭐야?
나는 나의 단점이지만 난 그게 나의 장점이라고 생각해. 그게 뭐냐면 난 두 발로 걸을 수 있어. 다른 말들은 네 발로 걷지만 난 두 발로 걷는단다.
빅토는 포니들 중에 키가 되게 크다고 알고 있는데 키가 몇이야?
음? 키?
응.
아, 앉은 키는 백, 백칠십. 그 서면은 뭐 한 백팔십오. 자, 다음.
빅토 평소에 그 갈기랑 꼬리가 되게 탐스럽고 윤기가 나는데 혹시 관리 어떻게 하는지 물어봐도 돼?
어, 봤어? 이거? 뭘 어떻게 해. 세탁소에 맡기지. 다음.
빅토 평소에 굉장히 열일하는데 보통 쉬는 날에는 뭐 해?
쉬는 날에는 산책로에서 러닝을 하면서 고향에 있는 우리 엄마 말을 생각해. 가정의 달이잖아. 보고 싶다.
빅토 혹시 여자친구 있어?
여자친구? 아니, 없어.
빅토 혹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음, 맞춰볼래?
소주?
아니.
아, 당근 아니면 각설탕 아니야?
어? 어떻게 알았어? 기프티콘 보내주세요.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행복한 날에 우리 대학 서포터즈 친구들을 만나봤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 발대식 때 외친 팀 구호를 안 외칠 수가 없는데 일 팀이 어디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자, 힘차고 우렁차게 팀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마!
우승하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팀. 오케이, 이 번 팀은 팀 이름이 뭐예요?
이기자입니다.
이기자? 구호는 뭐죠?
이기자!
아, 이 번 팀 팀 구호 크게 우렁차게 하나, 둘, 셋!
이기자!
이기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박수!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대학 서포터즈 친구들을 만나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럭셔리한 곳에서 서포터즈 여러분들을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여러분 다 같이 마냥! 랄랄라랄랄랄랄랄랄라.